이 주먹을 피하다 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자세가, 자, 이 팔을 벌려서 끌어안는데, 그렇죠. 목 하나 끌어안고, 그렇죠. 이렇게 끌어안는 상황이 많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는 우리 회장님이 팔이 기셔서 그런데 이렇게 팔이 긴 사람들은 팔꿈치에 손을 얹고요. 상대 이마에 손을 얹으시면 돼요. 글러브를 안 낀 상황이면요, 목 울 때 주먹을 넣어도 돼요. 그러면 바로 목이 쫄리니까. 자, 이 상황이 되면은 이제 간단합니다. 자, 상대를 이쪽으로 돌려야 되니까 이 발을 푸시고, 자, 이때 다리가 길어서 문제긴 한데 엉덩이가 오른쪽으로 잠깐 빠져볼게요. 엉덩이 오른쪽으로. 아래인 사람이, 아래인 사람이.
아, 제요? 네.
엉덩이 오른쪽으로. 그렇죠. 어우, 무브먼트 좋아요. 자, 여기다 훅을 거시고 하나 둘. 자, 돌려보겠습니다. 바로 빵.
이쪽 왼쪽으로 해?
네.
예.
그대로 그 그립 풀지 말고 바로, 아니, 올라타서 바로 쪼르세요.
예.
자, 꾹 앞으로 전진. 쭉 앞으로 앞으로 쭉 쭉.
아플까봐. 괜찮아?
아예 잘하셨어요. 자,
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무릎 꿇으시고.
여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한번. 네, 좀 이따 따로 가르쳐줄게요.
예.
자, 잡으시고. 자, 상대가 주먹 들어올 때 상대, 그렇죠. 잡고 잡고. 그 다음에 돌릴 때 최대한 이거를요 타이트하게 이렇게 돌려줄수록 상체가 또 돌아가요. 이렇게 돌아주시고, 그 다음에 다리 꾹 넣어서 <clears throat> 확 돌리시고, 그 상태에서 바로 상대 팔이랑 자기 어깨 사이를 압박해가지고 상대 목을 조르는 겁니다. 한번 쭉. 그렇죠. 자, 이걸 한번 해볼게요.